우리가 무분별지를 얻는다는 것도요. 무분별식이 아니면 어떻게 무분별지를 얻죠? 내 의식이 분별 속에 있는데 어떻게 무분별지를 얻죠? 무분별지의 본체는 참나 자체죠. 참나 자체가 분별이 없는 지의 자리인데 나도 분별이 없어야 인식할 수 있단 말이에요. 신을 인식하려면 내 안에 있는 신성한 의식을 계발해야 됩니다. 그런데 신을 내가 계발할 건 아니란 거예요. 내 의식을 계발하는 거지. 내 의식을 청정하게 하면 거기에 신이 응한다는 겁니다. 신과 하나 된 의식이니까. 그래서 무조건 잡념 속에서 일념 하나가 살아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은 다행히 여러 개라 수많은 잡념 속에서도요, 일념 하나도 거기 좀 끼울 수 있는 겁니다. 끼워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역경에 헤매는 내 마음 의식, 분별의식이요. 역경에 오염된 채로 헤매고 있을 때도요. 청정한, 오염되지 않은 무분별 의식 하나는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심이 미약하다고 하죠. 미약해도 있긴 있다는 얘기죠. 위태로운 인심의 그 쓰나미 속에 그렇게 튜브 하나 떠 있는 정도의 그 미약한 도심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튜브 띄울 정도로, 잠긴 튜브 말고 물 위에 뜰 정도의 튜브 하나 붙잡는 정도는 내가 좀 더 의식을 줘야 돼요. 내가 의식을 몰입해 준 무분별 의식, 요게 우리 안에 있는 육남매입니다. 요거를 계속 유지하면 무분별이 무분별하고 통하니까 이 무분별식이 무분별지인 이 참나랑 통해가지고 에고가 결국은 무분별식을 얻었을 때 무분별지를 얻었다고 하는 거예요. 참나는 원래 무분별지예요. 근데 우리가 언제 무분별지를 얻었다고 하겠어요? 무분별정, 무분별지를 얻었다는 말을 하려면 내가 육남매에 들어갈 때 그게 육남매가 무분별정인 거고 그 육남매가 참나랑 통할 때 지혜로워지는 거를 무분별지라고 하는 거죠. 그쵸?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어떤 종교건 내가 의식적으로 깨어나야 돼요. 원래 깨어있다 그랬잖아요. 우리 뇌는 원래 깨어있어요. 그러니까 잠을 자도 다 알아차리고 반응하죠. 그게 뇌과학적으로도 뇌가 안 자고 깨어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작동하는 부분이. 그런데 우리 뇌 자체에서요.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기본 모드 네트워크라고요. 기본 모드 신경망이라고 우리 뇌의 어떤 기본적인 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쉴 때 오히려 활성화되는 기본 모드 네트워크라는 게 있고요. 우리가 뭔가의 일을 할 때, 주의 집중할 때 작동되는 네트워크들이 있어요. 주의 네트워크라는 게 있고요. 그런 집중을 실행하는 네트워크가 있어요.
이 세 가지가 3대 네트워크라고 저도 뇌과학 책에서 봤는데 우리 마음 공부에 이 세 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뭔가에 집중하기로 결정하려면 주의 네트워크가 작동해요. 네트워크라는 게 이 뇌를 지금 하나로 연결해서 작동시키는 거예요. 전두엽이 주가 돼서 움직이더라도 주의 집중은 뇌 전체가 작용합니다. 그래가지고 엮어서 쓰는 거예요. 그 신경망 속에서 뭔가에 주의를 기울일지 결정하는 네트워크 하나가 있고, 집중을 하면서 이렇게 몰입을 유지하는, 집중을 실행하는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런데 이놈들은 우리가 뭔가 일을 할 때 활성화되겠죠. 그런데 이게 기본값 신경망이라는 게 있냐면요. 멍 때릴 때 활성화돼요. 뭐가 주로 멍 때릴 때 활성화되겠어요? 과거, 미래를 반추하면서 에고가 스스로를 재정립합니다. 난 이렇게 살아왔지. 난 이런 일을 겪었지. 그래서 이런 게 두렵지. 이럴 때 도망가야지. 이럴 때는 이런 건 위협이지. 이런 위협이 나면 빨리 회피해야지. 이런 온갖 탐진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래서 우리가 에고가 활성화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기본값 신경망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에고의 망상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 뇌의 기본값이 망상이라는 이유가요. 그 기본 모드, 기본값 신경망의 핵심이 망상입니다. 자아망상. 그래서 우리 자아라는 게 거기서 생기는 거예요. 뇌과학적으로. 그래서 뇌과학자들이 나라는 착각, 내가 만들어진다 이런 말 하는 게요. 뇌의 작용으로 자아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수많은 경험을 했는데 일정한 경험을 편집해가지고 서사를 만들어내는 데가 거기예요. 계속해서 난 어떤 존재라는 서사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만들어진 에고죠. 이게 이제 정신철학적으로는 우리 안에 아뢰야식에 무한한 종자가 있겠죠. 이건 이제 철학적 얘기입니다. 그 종자 중에 일부를 편집해서 우리 에고를 형성한다니까요. 뇌도 똑같이 뇌 안에 수많은 정보 중에 일부를 편집해서 나라는 자아를 만들어내요. 의식적으로 내가 인식할 수 있게. 요 기능을 뇌가 계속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우리 유식학에서 뭐겠어요? 칠식과 관련이 있겠죠. 에고의식. 그 칠식이 우리 육식 의식에다가 하는 작용이 이 짓입니다. 이게 똑같이 요 과학자들이 하는 말이요. 대승기신론에 그대로 써 있어요. 요 칠식에서 육식으로 올라오는 그 중간에 뭐가 막고 있냐면 상속식이라는 게 있어요. 대승기신론 보시면. 이 칠식도 아니고 육식도 아닌데 상속식이라는 걸 하나 대승기신론이 설정해놨어요. 여기 기발한 거예요. 칠식은 우리 에고의식이거든요. 에고의식이 무의식에서 에고의식을 판단해요. 의식은 우리가 표면에서 활동하죠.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게. 그 중간에 상속식이 왜 있느냐? 이상한 의식이 하나 대승기신론에 써놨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뭘 경험하고 썼냐면 에고의식, 무의식은 아니고 의식은 아닌데 의식 중에 초미세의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놈이 뭘 하냐면 대승기신론 이렇게 써 있습니다. 홀연히 과거에 대해 미래에 대해 망상을 일으키게 한다고. 요게 지금 딱 뇌과학에서 말하는 기본 모드 신경망이 하는 일입니다. 문득 뇌과학자들도 그렇게 얘기해요. 할 일이 없을수록 활성화되니까 멍 때릴 때 활성화되는 거예요. 문득 떠올라요. 뭐 하고 싶다? 어떤 일이 오면 도망가야겠다. 회피해야겠다. 탐진. 이거 좋다. 이거 싫다가 계속 작동합니다. 거기에 우리가 관심, 주의를 집중해버리면 확 끌려가는 겁니다. 근데 재밌는 게 아까 주의 집중하는 고 신경망들은 언제 써먹으면 좋겠어요? 몰입할 때. 몰입의 핵입니다. 이 친구들이 활동해줘야 몰입이 돼요. 그래서 몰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수행을 계속 해놓으면 어떻게 되냐? 기본값 신경망이 억제가 돼요. 참선을 하면 실험적으로. 아까 말한 그 주의 집중의 네트워크가 활성화되고 주의 집중을 돕는 네트워크가 신경망이 기본값 신경망, 망상 부리는 자아를 인식하고 자아를 반추하면서 좋다 싫다를 따지는 요 기본값 신경망이 억제돼요. 실제로 참선을 하면. 재밌죠? 그럼 이게 칠식이 억제되고 칠식의 분점인 의식에 딱 분점 차리고 있는 상속식이라는 게 업장을 상속하고 있어서 상속식이라는 거예요. 업을 갖고 있다가요. 조건이 되면 계속 떠오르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만히 계셔도 문득 아, 치킨 먹고 싶다 하는 거예요. 상속식이 작동해서 의식한 건 의식이겠죠. 아, 치킨 먹고 싶다는 의식인데 떠올리게 해주는 의식이 상속식인 거예요. 재밌죠? 그럼 이 상속식이 뭐랑 대응하겠어요? 이게 제가 말한 육남매에 대칭하는 겁니다. 육남매는요, 문득 육남매, 육바라밀이 발동하게 해주는 의식이면 요거는 문득 탐진치가 발동하게 해주는 에고 의식이 아닌 의식 중에 미세 영역인 거예요. 초미세 영역에 자꾸 육남매를 발동시키는 진리의 상속식이 제가 말한 육남매예요. 주제심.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진리의 상속식, 무루종자의 상속식이 육남매면 유루종자의 상속식이 대승기신론에서 말한 그 상속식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문득 문득 계속 떠오르게 해가지고 우리를 탐진치로 끌고 가버려요. 근데 만약에 반대로 문득 문득 육남매가 육바라밀이 계속 떠올라서 우리를 기본 모드에 있을 때 오히려 육남매가 발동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게 군자 성인의 경지입니다. 그 마음 상태를 못 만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대승기신론이라는 게 결국 유식학을 바탕한 거라 불교의 심리학입니다. 불교 심리학과 제가 최신 뇌과학을 접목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뇌과학적으로나 지금 유식학적으로나 평소에 늘 육남매를 유지해 준다면 그 망상을 막을 수가 있는데 거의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망상이죠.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거죠. 의식 세계로. 무의식만이 아니에요. 무의식에서 의식 세계로 자꾸 떠오른다고요. 근데 내가 통제할 수 없게 떠오른다. 근데 우리가 육바라밀 사단도 어때요? 통제할 수 없게 떠오르죠. 똑같다고요. 이게 제가 청정 무분별식이라고 하는 게 육남매고요. 오염된 무분별식이 아까 말한 상속식인 겁니다. 이걸 대승기신론 그 연구한 양반은 구분한 거예요. 일반 의식하고 구분되는 의식 하나를 더 넣은 거예요. 언제 제압되느냐? 일지보살 가야 제압된다. 그 상속식. 안 그러면요, 계속 우리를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일지 아니라 7지, 8지도 상속식은 작동해요. 근데 왜 일지면 제압된다고 했냐면요. 육바라밀이 늘 발동하는 경지가 일지거든요. 육바라밀을 늘 발동시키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상속식을 억제하고 싶으시면요. 계속 깨어있으면서 육남매가 계속 깨어있음이 흐르기만 하면 일주보살이니까 일주보살은 아직 상속식 제압 못해요. 상속식을 일시적으로 차단할 수 있을 뿐이에요. 일주보살은. 아라한들은. 일지보살 가서 육바라밀이 늘 발동할 정도 해놔야 그나마 상속식이 제압됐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상속식이 더 이상 탐진치로 우리 그 마음을 오염시키는 작업을 그래도 51% 이상 이제 누를 수 있는 힘이 생겼기 때문에. 이 분별의식은요, 망상이, 기본값이 망상이라 뇌 자체가 망상을 폭주시키고 있어요. 삼독 발전소가요, 거기서 쏟아내는 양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인심은 위태하다고 한 거예요. 도심은요, 졸졸졸 나옵니다. 그 뭐 불이 처음 타오르듯이 샘물이 졸졸 흐르듯이. 근데 이쪽은 이미 쓰나미예요. 뿜어내면서 쓰나미예요. 인심 발전소는. 도심 발전소는요, 미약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다 힘을 실어줘야 되냐? 도심 발전소에다가 몰입해주라는 게, 정일하게 하라는 게 정일하게 몰입하라는 거잖아요. 몰입해줘라. 어디다 몰입해줄지를 뇌가 정해야 돼요. 그게 아까 주의 네트워크라는 게요. 뭐에 몰입할지 정하는 게 주의 네트워크예요. 그리고 집중을 실행하는 네트워크가 작동해 줍니다. 그 다음에 몰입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요. 잘못된 아까 그 기본 신경 모드가 활성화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과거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내가 과거에도 안 됐었어. 도망가 이럽니다. 과거에도 내가 된 적이 없어.
그래서 이제 망상이 폭주하면서 집중력이 확 떨어져 버립니다. 집중할 바에는 회피로 결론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누가 결정하냐? 아까 주의를 기울일지 말지. 지금 우선적으로 지금 여기 나 뭐에 집중하지? 이 네트워크가 주의 네트워크예요. 우리 지금 여기 나 뭐에 집중할지 정하는 게. 그럼 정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나 하고 이제 육남매에다 몰입하려다가요. 이 네트워크가 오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해버리는 순간 망상 네트워크가 확 활성화돼요. 집중력은 확 떨어집니다. 집중 안 하기로 했으니까. 이쪽에서 결정 잘못 내렸기 때문에. 망상이 폭주합니다. 그래 그래 그거 해봤자 좋아진 거 하나도 없었어. 과거에. 과거요 미래의 망상을 끌고 와가지고 어떻게 포장해버립니다. 가버립니다. 우리가 하루 종일 뇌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면 모르니까 살지 알면요. 얼마나 내가 지금 하루하루를 망치고 있는지 실감을 못 하시는 거예요. 이 3독 발전소가 있다면 6독 발전소가 있는 거예요. 둘이 붙어야 돼요. 이쪽이 강해지면 돼요. 근데 강해진다는 게 뭐냐? 내 마음의 51% 이상이 그쪽에 가 있으면 강해진 거죠. 내가 결정한단 말이에요. 내가 어디다 관심 줄 거냐예요. 결정권자가예요. 나예요. 에고. 에고의 관심입니다. 누구에게 관심을 줄 거냐, 누구에게 물을 줄 거냐를 결정하셔야 돼요. 결정을 딱 내리는 순간 수행 기법은 알고 있어야죠. 기법 어려운 것도 아닌데 몰라 괜찮아 통해서 의식을 고요하게만 하면, 깨어나게만 하면 초연, 충만 이런 육덕이 튀어나와 버리죠. 육남매가 튀어나와 버리면요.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육남매에 관심을 주는 동안 탐진치에 관심을 덜 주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런데 탐진치는요, 상속식, 즉 유루종자죠. 유루종자. 우리 안에 있는 업보에 우리 무의식 안에 얼마나 많은 강력한 그 오염된 종자가 있겠어요. 탐진치로 오염된 종자. 가만 안 있어요. 조건이 되면 계속 튀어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못 막아요. 사실은 나오는 거를. 못 막는데 일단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는 차단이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차단이 된다. 억제가 된다. 억제시킬 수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오는 걸 좀 미룰 수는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명상을 잘 하시고 육남매를 잘 끌고 가시면 조절이 가능한 겁니다. 무방비로 당하진 않는다고. 인심이 위태로운데 그걸 막는 방법은 도심을 확충시켜 놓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강력하게 도심이 드러나게 해놓으면요. 우리가 몰입을 지속적으로 해줘가지고 내 의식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이게 두고두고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의식만으로 하시려면 그걸 어떻게 해요? 매 순간. 깨어있자, 깨어있자, 깨어있자. 밥 먹어라, 예? 하면 잊어버리고. 무의식이 계속 끌고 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의식의 변화를 일으켜야 돼요. 의식에서 변수를 줘서 무의식의 변화를 일으키는 수밖에 없습니다. 수행은.